생각이 많아졌지.
왜요?
왜요? 왜요?
아니, 확실히 이 창업자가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어. 결국 사람이 하는 거니까. 아, 그리고 보니까 약간 호머가 얘기를 하면서 초기 아이디어를 얻은 게 많은 것 같은데. 맞아?
<laughs> 아니, 그런 얘기 별로 안 해요, 걔가.
아, 그래.
투자 얘기라는 걸 거의 처음 해봤어요, 저도.
예.
아, 나도 재밌었어. 아, 되게 확실히 게스트를 모실 때마다 사람들마다 다 자기가 생각하는 게 있고 그러니까 좀 이렇게 눈이 또 띄어지는 게 있어.
맞아요.
나는 자꾸 내 거기에 갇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 때로는.
저도 사실은 토니 리치님 보면서 힐럭 써가지고서는 더 투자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 하게 된 거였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보면서 게스트분들을 한번 모시고 나서 보면은 더 생각을 좀 더 하게 되고, 이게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영상을 계속 보잖아요. 편집할 때 보면은 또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이러다가 <laughs> 근데 그러면은 그러니까 근데 이게 좋은 게 제가 집중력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렇지. <laughs> 지겹도록 듣지. <laughs>
대화를 하면서 집중을 못할 때가 되게 많아요.
아, 왜냐면 이게 어쩔 수 없어.
<laughs>
왜냐면 아니 우리 수다를 떨 때 남들이 얘기하는 거 들을 때도 있다가 뭐 생각에 빠져가지고 내가 무슨 얘기할까 이런 생각할 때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잦더라고요, 그런 게. 근데 그래서 이 듣다 보면은 저런 얘기를 했었나?
그런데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됐구나 하면서 다시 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다를 떠는 게 좋은 게 이게 약간 민낯이 드러난다고 할까?
<laughs> 네.
자기 원래 그 생각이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
<laughs>
아, 그게 뭐 고민한 생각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그냥 본능적으로 가볍게 생각한 것도 있을 것이고 그냥 나오잖아.
맞아요. 예.
이게 오히려 좋더라고. 그 날 것이. 생얼을 보는 느낌?
<laughs>
화장빨, 조명빨 필요 없이 생얼을 보는 느낌이야. 약간 그래서
실제로 생활 봤잖아요, 형님 생활.
아, 이게
<laughs> 내 생얼.
<laughs>
<laughs>
<laughs> 아, 그러게. 아.
아니, 저는 K 얘기 들으면서도 진짜 공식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compounding이랑 엮어가지고 생각해서 그러는데 BK가 얘기했던 것 중에서도 좋은 직원들을 뽑아서 계속 유지하고 또 top talent를 계속 데려오고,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그게 다 compounding처럼 들렸거든요. 더 유능한 사람이 데리고 와서 더 많이 파이를 키우고 또 데리고 와서 파이를 더 키우고 그런 거 보면서 아, 진짜 이게 다 비슷비슷하구나. 그래서 BK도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거든요. 다 똑같다고. 별거 없다. 다 똑같다. 그걸 들으면서 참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보면 좋은 인력을 데려올 수 있으려면 좋은 인력들이 많이 있어서 사람으로 매력을 느끼면서 끌릴 수도 있고 아무것도 돈이 없을 때는. 근데 잘 되는 회사는 캐피탈이 풍부하잖아. 그러니까 캐피탈이 풍부하면 좋은 애를 웃돈 주고 데려오는 거냐 계속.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그게 두 가지인 것 같아. 아, 여기 잘 돌아가는구나, 돈이 많구나, 탤런트도 많구나. 회사 당연히 잘 되겠지.
그치.
되게 중요한 인디케이터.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걸 정말 잘하는 애가 아마존이거든. 아마존도 그렇고 넷플릭스 그렇고 요즘 뭐 잘 나가는 회사들은 좀 포맷이 있는 것 같더라고. 자기네들 나름대로의 그 레시피가 있는 거야. objective하게 데려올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는 회사들이 있는 것 같고, 이제 그거를 따라 하려고 그러는데 잘 뭔지 모르고서 막연히 따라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데리고 와가지고서는 정말 만드는 것도 사실은 방법이잖아. 잘난 사람을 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엄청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 예전에 한국에서 살 때 그런 얘기 들은 적 있어.
아, 제일 힘드네.
어떤 차장님이셨는데 <laughs> 한국 회사에 들어오면 그 차장님 말씀이야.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이든 데려와서, 근데 뭐 잘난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막 들쑥날쑥 하잖아. 일단 데리고 온 다음에 이렇게 만든다는 거야.
<laughs>
<laughs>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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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laughs>
되게 우스갯소리로 들었지, 점심 먹으면서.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좀 씁쓸하잖아. 한국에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진짜 만약 기업 문화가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곳이라면 안타깝지. 더 큰 뭔가를 만들 수 있는 인재들이 충분히 많으니까.
미국도 많아, 미국도. <laughs>
진짜 어려운 게 저는 이제 관리 쪽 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사람을 뽑고 애들 manage하고 케미스트리 유지하고 막 하는 거 해야 되니까 한나가 월등히 똑똑한 걸 알겠어. 근데 또 우리가 생각하는 전체적인 방향이 있잖아. 그러면은 누구 하나가 굉장히 똑똑한데 굉장히 모났어. 그렇게 되면 와 진짜 그것처럼 애매한 상황도 없어.
아, 그치.
근데 이 얘기를 빌 캠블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구글에서 에릭 슈미트랑 이렇게 조언을 할 때 탤런트에 휘둘리지 말라고 해요. 탤런트가 팀을 해친다 그러면 지니어스를 manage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니어스를 manage하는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근데 지니어스가 전체적인 팀의 텐션이나 이런 케미스트리를 해친다, 내보내라고. 깔끔하게 내보내.
근데 그거는 그렇게 쉽게 얘기하기가 어려운 게 생각해보면 어떤 감독은 데니스 로드맨을 쓸 줄 알아. 근데 이제 어떤 감독은 데니스 로드맨을 쓸 줄 모른단 말이야.
아, 그치.
플레이오프인데 자기 이틀 동안 라스베가스에 휴가 좀 갔다 오겠다고 하면 말이 돼 그게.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런 잣대라면은 네가 뭐 리바운드를 아무리 잘하고 수비를 잘해도 탤런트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는 안 되겠다 나가가 될 수가 있는데 이제 아 그래? 그러면은 뭐 그렇게 하면 대신에 꼭 돌아오고서는 기다려주고 이런 필 잭슨 같은 감독이 있으면 로드맨을 써가지고 우승을 3번 추가하는 거야.
<laughs>
필 잭슨이 로드맨한테 왜 그럴 수 있었는지 알아요?
그 필 잭슨도 그런 사람이었다며 젊었을
왜?
아니 뭐 그것도 그런데 그 얘기는 알아.
때. 그 얘기 알아?
그 얘기는 아는데 필 잭슨이 그럴 수 있었던 이유, 로드맨은 마이클 조단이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아니 뭐 그치, 물론 그렇지.
마이클 조단이나 코비 브라이언트가 아 나 3일 정도 쉬고 와야 되겠어 이러면 뭐라고 <laughs> 그건 못하지. 근데 로드맨 정도니까 아, 그래 갔다 와. 뭐 그래도 코어가 흔들리지 않으니까. <laughs>
아 근데 이게 다 회사 보면은 다 업계마다 필요한 인재상이 있고 그래서 뭐라고 말하기 힘들지.
아 맞아.
미국도 똑같아. 제조업 계신 분들 보면은 군대 출신들 되게 선호하는 분위기도 있고 그리고
그거 좋죠.
<laughs>
그런 사람들 진짜 좋아해.
최고죠, 최고.
너의 생각이 없고 위에서 상명하복 이거 잘하는 애들 좋아하거든. 품질 관리가 중요하고 이런 데는 그 시스템이 진짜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거기서는 이제 부품처럼 돌아갈 수 있는 사람을 바라고. 근데 확실히 그런 생각은 들었지. BK랑 얘기하면서 성장하는 기업이잖아. 거기는 스타트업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스타트업에서는 얼마나 그 인재가 중요하겠어 사실. 창의력이 있는 똑똑한 애들이 가서 변화를 일으켜야지. 어떻게 보면 동탁에 대항할 사람들을 이제 모으는 전국 호걸들이 모여가지고 막 팀을 꾸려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치, 그치.
네.
보는 게 좀 다른 거지. 성장주 같은 거를 볼 때 인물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어.
그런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저는 그 부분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똑똑한 애들을 누가 데려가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흐름을 계속 이렇게 타고 가잖아요. 근데 저는 막 우버 이런 데는 매력적으로 보지 않았거든요.
아, 맞아. 그때 애들이 갈아탄다고 그랬지. 분위기 타고서는 우버로 막 갔다가.
네, 그 갑자기 애들이 우버로 몰리고 어디로 몰리고 그러는데 사실 우버가 지난 일이라서 얘기를 하지만 지금도 아직 많이 남았죠. 근데 처음에 트래비스 칼라닉이 수장으로 있을 때는 기업 문화가 안 좋기로 되게 유명했고 거기다가 실리콘밸리 그 bro culture 더해서 사실 뭐 사업 자체로도 봐도 물론 뭐 혁신적이기는 하지만 차별화를 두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비즈니스 자체가. 그런 면에서는 되게 투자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저기는 좀 돈을 넣기도 어려운데 커리어를 넣는 거는 더 어렵지 않을까. 특히나 만약에 그렇게 똑똑한 친구들이 옵션이 많은 친구들이라면 구글과 우버가 있는데 우버를 선택한다? 이거는 좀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하신 거랑 다시 연결이 되는데 인재가 중요할 수도 있겠다. 왜냐면 그냥 기업 자체가 보는 게 아니라 그 트래비스 칼라닉이라는 사람이 그 카리스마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거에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혹하는 거잖아요. 보면서 아, 이거 되게 좀 신중하게 볼 필요는 있겠다. 똑똑한 애들이 간다고서 그것만 가지고서는 투자 결정을 하는 거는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요새 주식이 너무 올라가지고 사고 싶은 종목은 많은데 요새 섣불리 손이 안 가.
그죠? 진짜 좀 돈이 안 나가. <laughs> 그게 형님이 지금 그 들어온 목돈이 있으셔가지고 더 <laughs> 의심을 더 많이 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laughs> 아, 그러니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사실 아무 생각 없이 토니 리치처럼 사야 되는데. 아, 괜히 생각이 많아져가지고.
그러니까, 예. <laughs>
전 그래가지고 로블록스 드디어 샀어요. 그나마
아, 샀어?
진짜?
제일 안 올랐어요.
같은 벨 탔군.
로블록스는 그냥 가는 걸로. 앞만 봐도 자산 사이즈 안에서 그래도 의미 있게는 담았지.
많이 샀어?
안 늘 수가 없더라고요. 계속 보다가 고민만 하고 있다가 아, 이젠 사야겠다고.
founder에 대해서 제가 아직 공부를 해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아마 그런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레디 플레이어 원에 나오는 신과 같은 존재 있지.
아.
게임 크리에이터.
아,
<laughs>
<laughs>
알고 봤더니 그냥 어린애 아니야?
아니야, 꽤 나이 많은 아저씨야.
중부 배나온 배불뚝이 아저씨였어.
<laughs>
데이비드 바스키? 바스키?
바주키. 이름도 좋네. 적이 들어가. 저커버그, 주커버그.
<laughs> 뭔 소리야?
<laughs> 그
<laughs> 아, 이거 재밌다. Does the owner of Roblox have a kid? He has 4 children.
<laughs>
<laughs> 더 좋아.
이 사람 스탠포드 WE 출신이고 Knowledge Revolution이라는 창업을 했었네. 1990년에.
63년생이네, 63년생.
하시네.
아재네.
이 사람 트위터 팔로우 해야겠다.
엔젤 투자자 좀 하시다가
내가 요즘에 공부가 너무 게을렀어. 내가 지금 이것도 모르고서는 투자를 계속 하고 있던 거야. 우리 애들만 보고.
<laughs>
<laughs>
아, 진짜 한심하다 요즘에.
아야, 고객보다 중요한 게 어딨어.
그건 그래. 아, 그러니까 나는 그거였거든.
고객보다.
그러니까 보니까는 이게 이 사람 내가 게임을 만드는 게 아니라 디벨로퍼들이 알아서 소비자 성향 파악해가지고서 만들겠자고서는.
이 사람은 그냥 플랫폼 만든 사람인데.
아, 근데 그래도 형 레디 플레이어 원에 나오는 그 목소리 같은 존재가 되려면 이거 약간 스포일러 하면 안 되나?
아니, 레디 플레이어 원은 게임을 유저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만들잖아, 그 회사에.
그 사람이 만들었어, 그치?
여기는 유저가 막 오픈 플랫폼인데 잡스인지 아닌지 뭐가 중요해.
차를 레이스가 시작했을 때 뒤로 돌렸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laughs>
<laughs> 기가 막혀. 그 영화 어떻게 만든지 스필버그 진짜 대단하지 않아?
근데,
대단해.
할배잖아, 할배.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세상을 앞서가는 이런 걸.
할배가 어떻게 그런 상상을 하지?
나한테 영향을 준 수많은 영화 중에서 마이노리티 리포트, 아이로보, 그다음에 이 레디 플레이어 원이 그 중에 하나 정도 되겠더라고.
음,
근데 지금 로블록스에서 봐야 되는 건 저는 이거예요. 이 로블록스가 우리가 보는 대로 제대로 되려면 스타 디벨로퍼가 나와야 돼. 그 안에서, 유저들 안에서.
아, 이미 있지,
음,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이제 그 다음에 단계가 이제 애들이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거기에만큼 이제 그래픽도 더 뭐 깔끔해지든 뭐 어떻게 되던 간에 sophisticated 된 더 게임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게
형. 스타 디벨로퍼 있지.
음.
retention이 된다 이러면
얘네 그거 시작했어. 너프 있지, 너프. 해스브로 토이 중에.
어.
어,
너프 건의 로블록스 중에서도 어답트미라는 유명한 게임이 있거든. 우리 애들이 하는.
음, 음.
그 어답트미 총이 나왔어. 너프 건이.
아, 진짜?
어,
다 협업을 하는구나.
그 정도면 좀 어느 정도 좀 status 인정해 주는 거 아니야, 이제?
그러네. 근데 그 스타 개발자 공급하는 게 거기서 수익을 어떻게 개발자들이 어떻게 먹어?
여기서요?
어, 어.
로블록스에서요? 그 로벅스, 여기서 그 게임 안에서 로벅스를 쓰면은 뭐 어느 정도 컷을 가져가고 이런 거 아닐까요?
그래. 나는 그 이게 약간 애들이 뭐 재밌어서 하는 것 같긴 하지만은 몰라.
아니, 여기는 그 정말 돈이 돌기 때문에 그 로벅스를 애들이 게임스탑이니 이런 데 가서 사잖아요. 충전을 하고 온라인으로.
음.
그러면은 이 어답트미라는 그 로블록스 안에 있는 게임이 있으면 거기에 가가지고서 아이템을 사는 거죠.
음.
거기서 지금 너프 건으로 파는 이 총을 뭐 살 수 있겠죠? 비슷한 거를.
아니 그 업워크나 파이버 이런 데 있잖아.
그러면서
온라인 프리랜서 마켓플레이스 플랫폼.
네.
거기도 사실 그렇게 엄청난 성장을 한 게 거길 통해서 millionaire가 나왔거든. 그리고 그게 언론에 대서특필 되면서 나의 이런 재능으로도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다 이러면서 약간 그 네트워크 이펙트를 완전히 활용해가지고 막 유저들 중에서 그런 스타가 나온 거지, 어떻게 보면.
음, 음.
약간 유튜브 초기 모델처럼 사람들이 막 엄청 몰렸거든. 그런 게 있나 싶어서 로블록스에.
그런 영상 본 적이 있어요. 로블록스 developing 하는데 이제 그냥 개인이 시작했다가 회사 차려가지고 막 좀 커지고 그런 영상을 어디서 본 적 있어요.
아, 그렇네. 초반에 카카오 게임스나 아니면 앱스토어 처음 열었을 때처럼 돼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안에서 창업을 하는 느낌이 나와야 되겠다.
네.
그러니까.
음.
그게 엄청 중요하네.
약간 생태계가 자체적으로 생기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있겠지. 나는 잘 몰라가지고 <laughs> 로블록스.
그래야 되겠네.
그 지금 링크 저희 카톡방에 공유한 건데 이 회사가 어답트미라는 거를 만드는 회사인데 얘네가 아마 그 로블록스에서만 장사를 하지 않나 싶거든요. 이것도 게임을 해야지 알지 참 이거 안 하고서는 애들 거 어깨 너머 봐가지고서는 하려니까는 쉽지 않네.
해야 될 것 같아. 직접 같이 해봐야 돼. 그럼 좋은 아빠 되지. 주식도 할 수 있지.
아, 근데 나는 못하겠더라고.
얼마나 좋아.
너무 어려워. 아, 애가 형 같이 게임하는데 애가 옆에서 지적하는 거 느낌이 어떤지 알아? <laughs> 아빠 거기 아니죠.
야, 롤 하는 애들 맨날, 야, 롤 하는 애들 맨날 그거 느낀대.
아빠 거기 아니죠. 막 이러면은 아이템이 나보다 훨씬 좋아. 둘째가.
현질해야지, 현질.
아, 또 돈은 못 쓰겠더라고.
아, 근데 여기 있다. 기사 찾아보니까 있네. 리치 플레이어, 뭐 리치 디벨로퍼 맞네. 로블록스.
아, 그래요?
어.
됐네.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런 식으로 트렌드를 읽어서 디벨로퍼들이 알아서 맞춰줄 거야. 그러면은 마이크로소프트 되는 거지 뭐. 그러니까 몰라. 형은 얘네 어느 정도 규모로 봐? 로블록스를. 만약에 정말 20년 뒤에 우리가 상상하는 거 이상으로 만들어졌어. 그러면 지금 뭐
나랑 그 얘기할 만한 친구랑 얘기했는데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너 다음 뭐 봐? 로블록스 봐. 아, 역시 나도 로블록스 좋은 것 같아요. 걔가 얘기하는 게 얘는 근데 forecasting을 잘해요. 어느 정도 된다, 어느 정도 될 것 같다 이런 거. 그래서 제 생각은 아니고 제 친구는 수치화 시키는 거 잘하는데 걔가 하는 얘기가 이거 1 trillion 달러 회사 된다.
맞아. 그냥 그거 잘해. 맞아. 그러니까 지금
진짜.
응?
규모로 one trillion 달러는 나중에 가가지고 뭐 50년 뒤에 되면은 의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있는 회사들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나는 예전에 나 라이브 할 때 얘기했던 게 나는 500 billion은 충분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었거든. 페이스북 반 정도.
그치. 내가 볼 때는 글쎄 타임 프레임을 논하는 것 자체가 좀 무의미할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 lifetime 안에 1 trillion 달러 이상 간다고 보면 지금 시총들 몇 배야. 그거만 보면 되지. 근데 진짜 되게 막 본 칠링 하는 이런 기업 잘 없잖아요. 우씨 이런 거 될 것 같은데 얘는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지금 얘네 시총이 어떻게 되지?
얘네 지금 50 billion 안 돼, 50 billion 그 정도로 알고 있었어.
48, 40, 50 billion 안 되는데
근데 제가 큰 그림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봤던 것 중에 약간 그 닭살 돋는 애들 있잖아요. 닭살 돋았던 애들 중에서 마켓컬리, 쿠팡, 그 다음에 뭐 예전에 네이버 라인, 뭐 네이버 페이, 카카오 게임즈 나왔을 때 카카오 처음 이제 게임 한다 했을 때 막 그랬었고, 아, 그 다음에 중국의 텐센트 막 이런 애들.
어, 음.
근데 로블록스가 그거보다 더 좋은 것 같아.
좀 세게 와.
되게 센 것 같아. 근데 시총 그렇게 크죠.
아, 여기 이것도 회사가 본사가 산마테오에 있네. 산마테오는 탐브레이디의 고향 아니야. 거기가 또 풍수지리가 좋아가지고.
<laughs>
되게 호머는
<laughs>
아, 나, 어,
맨날 뭐 관상 좋다, 이름 좋다, <laughs>
어.
아, 근데,
풍수 좋다.
<laughs> 죽 꺼먹은 죽 들어간다고 좋아하고. <laughs> 아.
<laughs>
야, 오늘 제목 풍수지리다 이거.
아, 나 그 얘기 해야 되는데. 아, 누가 부탁했는데. 여기 지금 시간이 없다.
어.